네, 반갑습니다. 자, 어, 우리가 계속 해가지고 지금 경선의 굴절력, 그죠? 어, 경선의 굴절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처방도수, 각 경선의 처방도수를 가지고 근시, 원시 또는 근시와 원시에 부과되어 있는, 따라다니는 난시가 있는 사람들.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표기할 수 있겠죠. 자, 지금 표기 전환 해가지고 우, 위쪽에, 오른쪽 위쪽에 그림 보면은, 자, 마이너스 이 디옵타, 수직이 마이너스 이 디옵타고 수평경선이 마이너스 삼 디옵타요. 자, 이걸 어떻게 어, 분해할 수 있을까요? 자, 작은 숫자로 먼저 분해하세요. 그럼 마이너스 이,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죠? 음. 자, 그림 보시면, 자, 마이너스 이 디옵타 spherical이에요. 구면도수. 이 구면 spherical은 수직과 수평 굴절력이에요. 수, 수직과 수평 굴절력이 전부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 잠깐만요. 자, 마이너스 이. 그러면 여기다가 어떤 조합의 어, 그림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겠어요? 오른쪽에 보면, 자, 위쪽은 마이너스 이 끝이야. 그래서 영을 더해주면 되죠. 그래서 수평 굴절력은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삼인데 마이너스 이로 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필요하겠지. 그림 밑에 우, 우측의 그림, 그죠? 아, 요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읽느냐. 마이너스 이, spherical 마이너스 이 점 영 디옵타에 난시량은 C인데, 실린더인데, 자, 시, 요건 나중에 다시 또 말씀을 드릴게. 자, 난시량은 마이너스 일 디옵타죠. C 마이너스, 실린더 C 마이너스 일 디옵타인데 이 단난시의 축은 뭐라 그랬어요? 구십 도 방, 아니, 영 도수 방향의 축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 전체적으로 어떻게 읽느냐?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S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자, C 마이너스 일 디옵타 곱하기 또는 axis 축은 구십 도 이렇게 표기하거나 읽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요거를 잘 이해해야지 나중에 어, 지금 여러분들 뭐 옆에 써 있는 뭐 강주경선, 약주경선, 자, 요런 거는 나중에 오프라인 때 다시 설명드릴게요. 이것까지 하면 지금 여러분들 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읽는 방법, 아, 어떻게 읽는, 읽어야 되는지 그걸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자, 교수님이 지금 자, 위에 그림 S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C 마이너스 일 점 영 디옵타. 자, 얼마에 얼마에를 붙였죠. 이 spherical과 실린더는 우리가 조합 표기를 해. 조합. 자, O 표기 전환 써있죠. O 표기 전환 써있는 바로 밑에 보면 일 S 마이너스 C 표기 방법 한 다음에 에스피에이치 spherical의 실린더 그 사이에 이렇게 어, 가로, 양괄호를 뒤집어 놓은 표시가 있죠. 그거를 우리 조합 표시라 그래. 조합. 즉 우리 안경 렌즈 중에서 혹은 경선의 굴절력에서 구면도수 spherical과 실린더 난시, 단난시가 이렇게 조합이 돼 있다 이 말이야. 서로 같이 해줘야 된다 이 말이죠. 그 조합 표시야, 조합 표시. 그 나중에 조금 이따 할 거지만 이 조합 표시를 생략하고 그냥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마이너스 일 점 영 디옵타 난시, 난시 표기는 곱하기, 축방향 곱하기 또는 axis를 쓰는데 우리가 그냥 곱하기를 해요. 곱하기 표시에 축은 구십 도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괄호 표시, 양 괄호가 엎어진 그런 음, 부호는 우리가 조합 표시라 그래요. 안경에서는, 안경 처방에서는 spherical 구면과 단난시 C가 조합이란 표시예요. 근데 그거를 더 간단하게 약식으로 쓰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웃긴 게 우리는 지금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마이너스 일 디옵타 위에 그림, 그죠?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또 이런 사람이 있어. 아, 싫어요. 저는, 어, 아, 저는 마이너스 밑에 그림 어디 갔죠? 어, 어. 아, 또 이렇게 읽는 사람도 있어요. 그죠? 어, 밑에 그림이 또 나오는데 잠깐만요. 어. 음. 자, 밑에 그림 보면은 좀 전에 위에 그림 했어요. 밑에 그림 보면은 자, 똑같은 수직의 마이너스 이, 수평의 마이너스 삼인데 어, 이 사람은 숫자 큰 마이너스 삼을 기준으로 했네. 어, 이렇게도 읽어도 돼요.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삼을 기준으로 했어. 마이너스 삼을 먼저 기준으로 하니까 그 옆에 단난시 표기가 어떻게 됐어요? 자, 보세요. 자, 마이너스 삼의 수평 수직 다 마이너스 삼인 spherical 렌즈를 기준으로 하다 보면 수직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원래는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삼이니까 수직은 플러스 이를 더해줘야지 마이너스 이 원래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밑에는 마이너스 삼인데 어, 위에 그림 보면 마이너스 삼 그대로 쓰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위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삼이 되었으니까 플러스 이를 해주면 돼.
밑에는 마이너스 삼인데 또 마이너스 삼 그대로 쓰였으니까 제로 도수를 써주면 되죠. 그죠? 그리고 요거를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위에 했던 것처럼. 자, 먼저 자, 왼쪽 밑에 있는 마이너스 삼 spherical 구면 전체가 다 마이너스 삼이야. 이 렌즈는 spherical 구면 렌즈는 마이너스 삼 디옵터, S 마이너스 삼 디옵터에 실린더 렌즈죠. 어, 이번엔 플러스 일 디옵터죠. C 플러스 일 디옵터. 그죠? 그 다음에 축은 영 도수인 게 축이라 그랬죠. 아, 백팔십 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거 어 이상하다. 이게 왜 백팔십 도예요? 영 도 아니에요? 아, 우리 안경에서 타보각은 영에서 쭉 올라가서 구십에서 백팔십 도 돌아, 영과 백팔십 도는 같은 방향이야. 같은 방향. 그죠? 여러분들 세 시, 아홉 시는 같은 선에 있죠. 그럼 열두 시랑 같은 방향은 뭐라 그래요? 여섯 시. 열두 시랑 여섯 시는 같은 선에 있잖아. 그러면 세 시, 아홉 시도 같은 선에 있어. 이게 무엇냐면 어, 여러분들 원래 우리 안경의 난시는 행렬에서 나온 거예요. 행렬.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아, 안경광학에 가서 뭐 고등학교 때처럼 어려운 행렬하는 게 아니고, 아, 이렇게 행렬이 쓰이는구나. 행렬이 쓰이는구나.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아, 그러면 돼요. 뭐 수능처럼 행렬하는 거 아닙니다. 아, 그래서 우리 난시는 이 행렬의, 수학의 행렬에서 나온 거야. 광학, 광학을 막 이렇게 수학적으로 풀다 보니까 행렬이 필요해. 자, 우리 난시는 그래서 행렬로 표기할 수 있다. 그거 일단 알아두시고, 자, 어렵진 않아요. 지금 일단 여러분들은 요런 경선의 굴절력을 보고 처방으로 읽을, 읽거나 쓸 줄 알면 돼. 자, 마지막 요 밑에 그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좀 화면을 넓힐까? 음. 자, 요거는 자, 마이너스 삼 S spherical 마이너스 삼 디옵터에 C 실린더 C 플러스 일 디옵터죠? C 플러스 일 디옵터 축은 요 단난시는 축이 영 도수, 영 점 영영 영 도수인 쪽이 축이야. 즉 곱하기 또는 axis 축은 백팔십 도 방향 이렇게 쓰는 거야. 영 도랑 백팔십 도, 세 시랑 아홉 시는 같은 방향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냥 영 도나 백팔십 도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교수님이 여기 S C 또는 지금은 S 플러스 C로 표기가 됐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헬라 그랬어. 여기까지만 헬라 했는데, 아, 마침 또 밑에 또 그림이 나오네요. 그죠? 우리 안경 표기는 이렇게 S C나 S 플러스 C 표기 말고도 실린더 단난시끼리 조합을 해서 표기하는 방법도 있어. 어떻게요? 자, 밑에 한번 봐볼게.
자, 밑에 한번 보기 빼요. 볼게요. 자, 씨씨 표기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씨씨 표기. 자, spherical 얼마의 실린더 얼마 축은 얼마의 얼마 축이 아니고 이번에는 씨씨 표기야. 그죠? 어, 씨씨 표기. 자, 그림을 볼게요. 자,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 수평에 마이너스 삼, 수직 구십 도 방향에 마이너스 이 디옵타 렌즈가 있어. 자, 요거를 분해해 볼게. 어떻게? 이와 삼을 따로따로 단난시로 만든 거야. 마이너스 이, 수평은 영. 또 왼쪽, 오른쪽 그림은 마이너스 수평에 마이너스 삼, 위에는 제로. 요 수평 수직을 각각 더해봐봐. 수평 수직의 숫자를 각각 더하면은 수직의 마이너스 이, 수평의 마이너스 삼이 되죠. 아, 우리 안경은 이렇게 에스씨 더, 마, 더 세분해서는 에스 마이너스 씨로 분해되고 이걸 또 교환하면 S 플러스 C가 되고 그 다음에 또 교환을 하게 되면 씨씨 표기까지 돼요. 씨씨 표기는 뭐냐? 음, 여러분들이 잘 아는 씨씨가 아니고 이 씨씨 표기는 실린더 실린더 표기법이에요. 표기법이에요. 그래서 밑에 지금 보이는 그림의 밑에 쪽을 보고 얘기할게. 먼저 하나는 제로 도수죠. 한쪽은 먼저 왼쪽 그림 C 마이너스 이 디옵타야. 곱하기 축은 백팔십 도. 영 점 영영 도수가 백팔십에 와 있죠. C 마이너스 이 점 영 곱하기 백팔십. 그 다음에 쉼표를 찍고 이번엔 C 마이너스 삼 디옵타 축은 구십 도죠. 왜 구십 도예요? 단난시에, 단난시의 축 방향은 제, 제로 도수 쪽이 축 방향이야. 지금 제로 도수가 마이너스 삼하고 제로 도수는 구십 쪽에 가 있죠? 구십 도 방향 가 있잖아. 그래서 아, C 마이너스 삼 디옵타 곱하기 구십 이렇게 쓰는 거야. 다 얘기하면 어떻게 돼? C 마이너스 이 점 영 곱하기 백팔십 숨표 찍고 쉼표 찍고 C 마이너스 삼 곱하기 구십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씨씨 표기를 이렇게 간단하게 했고요. 자, 즉 에스씨는 S 플러스 C, S 마이너스 C 또는 씨씨 표기 요 세 가지로 표기법을 할 수 있어. 지금 요 한 개 사실 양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계속 표기 전환하는 방법을 연습하고 노트에 필기하면서 연습장에 쓰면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자, 지금은 동영상 강의 녹화라서 요 부분은 나중에 여러분들 이해만 하고 있으세요. 나중에 오프라인 때 요 표기 전환하는 거를 우리 또 재밌게 배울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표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어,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장이 우리 기초 식이학이네요. 자, 기초 식이학 넘어가기 전, 아, 요 재미난 거 나왔네. 자, 눈의 구조와 각 부분의 명칭에서 나왔죠. 음, 이 부분은 여러분들 다른 뭐 해부학이나 생리학, 식이, 우리는 식이, 눈에 대한 생리학, 식이 해부학, 식이 생리학, 식이, 눈의, 눈 쪽에 관한 해부 생리학을 여러분들이 암기 과목으로 이해하고 어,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른 시간, 해부학이나 생리학 시간에 또 겹쳐지기 때문에 교수님이 어, 요것만 잠깐 보고 갈게요. 음, 자, 우리의 눈은, 자, 지금 위에 그림 중에 왼쪽 그림을 보면, 자, 각막, 우리 눈 제일 바깥에 각막이 있어. 그죠? 각막 안쪽에 어, 홍채가 있어. 홍채. 홍채는 카메라의 조리개예요. 조리개. 여러분들 그 카메라도, 우리 안구도, 카메라도 안구의 구조를 어, 본따 가지고 만든 광학기계야. 카메라. 그죠? 여러분들 많이 어, 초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많이 시험 봤을 거야. 가끔. 그죠? 아, 우리 눈에서 카메라의 조리개 역할을 하는 거는 무엇일까요? 뭐 이렇게. 그죠? 어. 자, 카메라의 조리개 역할을 하는 건 밑에 네모칸에 나와 있죠? 홍채야, 홍채. 홍채가 이렇게 오물락조물락 하면서 빛을 조리합니다. 아, 양을 조절해요. 빛의 양을. 자, 자, 우리 안검. 안검은 깜빡, 우리가 안검을 깜빡, 눈꺼풀을 깜빡깜빡하죠? 아, 요거 카메라의 셔터야. 그 다음에 어, 수정체 각막은 우리가 카메라의 렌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렌즈. 자, 그 다음에 공막이라고 있어. 공막은 우리 각막 바깥에 여러분들 어, 안구를 보면 검은 눈동자 있고, 검은 눈동자 안에 아, 한 영 점, 음, 한 사, 오, 아, 사, 사, 오 밀리미터 되는 동공이 있어. 그죠? 어, 동공을 감싸고 있는 까만 눈동자, 각막. 그죠? 각막 바깥에 어, 흰 게 있죠. 흰자위. 어, 눈의 그 흰자위 부분에 바깥으로 각막까지 이렇게 크게 어, 막이 있는데 그게 공막이에요. 공막. 아, 공막 근처에 또 결막도 있어. 우리가 봄에 꽃가루 때문에 결막염 걸리죠. 어, 결막이라는 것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이 강, 수정체, 안구 안쪽에 수정체라고 말랑말랑한 아, 오물락조물락 할 수 있는 수정체가 있어. 그래서 수정체는 보통 십칠 디옵터에서 뭐 삼십이, 삼 디옵터까지 왔다 갔다 오물락조물락 조절을 합니다. 조절을.
자, 조절을 하고, 자, 우리가 어, 우리 망막 있죠? 어, 눈의 제일 안쪽에 상이 맺히는, 외계의 상이 마-, 맺히는 망막. 이 망막은 카메라의 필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필름. 자, 필름이라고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눈은 이렇게 카메라와 비교할 수 있어. 요것도 여러분들 국시에 간단하게 여러분들 점수를, 기본 점수 주기 위해서 이런 간단한 문제도 국시에 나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이번에는 교수님이 그동안 얘기했었던 건데 요거를 우리 한번 봐볼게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음, 자, 위에 빨간 글씨 써 있죠. 타보각은 시계 반대 방향이야. 여러분들 왼쪽 그림 보면 왼쪽에 원에 우리 안구를 그려놓은 원인데, 자, 오른쪽 눈이던 왼쪽 눈이던 다 우측, 우측, 우측 영도라고 쓴 부분 있죠? 거기서 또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는 각도가 타보각이야. 우리 안경학에서 쓰는 특수 각도예요. 타보각. 알았죠? 자, 타보각은 뭐라고? 무조건 우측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거야. 우측에 이제 영도죠? 이 안구 원을 봐서 우측이 무조건 영도야. 오른쪽 눈이나 왼쪽 눈이나 모두 다 오른쪽부터 영도예요. 그래서 오른쪽 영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 올라가겠죠? 구십 도, 구십 도에서 또 백 도, 백이십 도, 백삼십 도 해가지고 백팔십 도 가죠. 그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 눈은 행렬과 관계에 있다 그랬어. 난시는. 그죠? 자, 영 도랑 백팔십 도는 지금 같은 방향이야. 우리가 흔히 아홉 시, 세 시 방향이 같은 방향이죠. 그죠? 어, 같은 수평선이잖아. 구십 도는 우리 열두 시라고 할 수 있죠. 열두 시랑 같은 선 라인에 있는 건 뭐야? 밑에 여섯 시. 그렇죠. 자, 일단 여러분들 타보각은 아, 우측부터 시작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는구나. 이게 타보각이야. 알았죠? 어, 물론 이 타보각은 우리 검사, 시력 검사하는 사람이 환자를 바라봤을 때 보는 각도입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안경광학에서 또 약간 좀 어, 이렇게 틀어놓은 문제들이 몇 가지가 나오는데, 일단 여러분들은 요 타보각을 아시면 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된다. 우측서부터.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지금 우측 그림을 보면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 자, 여태까지는 구십 도, 백팔십 도 위주로 그림을 봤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헷갈릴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우리의 눈 난시는, 난시는 영부터 백팔십 도 사이에서 삼, 난시축은 삼십 도인 사람도 있고 오십 도인 사람도 있고 백팔십 도인 사람도 있고 백이십 도인 사람도 있어요. 각 방향에 따라서 난시 방향이 틀린 사-, 틀려. 음. 그런데 왜, 왜 구십 도, 백팔십 도만 했냐면 여러분들이 헷갈릴까 봐 여태까지 그렇게 한 거예요. 자, 그럼 우측 그림 볼게. 자, 우측 그림 보세요. 우리 난시는 보통 우리가 정난시, 일반 난시는 서로 강주경선과 약, 각 경선이 구십 도를 이루고 있어. 그러면 우리 먼저 각도부터 볼까요? 자, 지금 우측 그림에 보면 삼십 도가 있죠. 요 삼십 도, 삼십 도가 있는데 이 삼십 도에서, 자, 이 삼십 도 그림이죠. 자, 삼십, 지금 삼십, 왜 삼십 도인지 알겠죠? 우측에 수평부터 십 도, 이십 도, 삼십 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올라갔잖아. 삼십 도 대략. 그러면 이 삼십 도와 구십 도를 이루는 각도는 몇 도예요? 백이십 도예요. 백이십 도. 그죠? 삼십 도에서 구십 더 갔으니까 백이십 도야. 우리 난시의 두 경선은 이렇게 구십 도 관계를 이루고 있어. 알았어요? 그래서 삼십 도와 백이십 도 이렇게 표기가 되는 거지. 근데 마침 삼십 도 방향에 마이너스 이고 백이십 도 방향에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의 처방을 어떻게 읽을까요? 자, 우리가 둘째 시간 정도 때 이거를, 어, 에스씨 분리 안 하고 바로 읽는 방법이 있었어. 어떻게 읽었지? 자, 작은 숫자부터 하세요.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서 얼마를 가면 마이너스 삼 디옵타예요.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마이너스 이 디옵타와 마이너스 삼 디옵타의 차이야. 아마 일이 나올 거야. 삼과 이의 차는 일이죠. 자, 다시 한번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서 마이너스 일을 더 가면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죠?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마이너스 일을 더 가면 마이너스 삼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이와 삼의 차이인 일을 써주는 거야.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마이너스 일 디옵타 갔어요. 밑에 볼까요? 밑에 네모칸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마이너스 일을 갔어. 경선 굴절력 얘기할 땐 내가 시작한 쪽이 축이 되는 거야. 내가 여러분들 마이너스 이에서 시작했죠. 마이너스 이 디옵타가 몇 도에 있어? 지금 삼십 도에 있죠. 어, 마이너스 이부터 시작했는데 마침 그 각도가 삼십 도야. 그래서 시작한 쪽 얼마에 얼마 할 때 마이너스 이, 시작이 마이너스 이를 했죠. 마이너스 이에서 시작한 게 삼십 도 각도란 말이야. 그래서 밑에 네모칸에 보면 마이너스 이 디옵타에 마이너스 일 디옵타 쉼표 찍고 axis 삼십 도 이렇게 써요. 자, 두 원 그림의 안구 그림의 가운데쯤 보면 이렇게 양 괄호, 양 괄호를 거꾸로 표시한 게 있죠.
자, 거꾸로 표시한 게 있어요. 아, 이거 참. 잠깐 지우겠습니다. 자, 요 양 괄호를 엎어 놓은 거 있죠? 요거는 우리가 조합이라는 뜻이야. 조합. 즉 S와 C에 함께 연결되어 있는 조합 표시예요. 그래서 그 네모칸 밑에 보면 마이너스 이 디옵터랑 C 마이너스 일 디옵터 그 사이에 이 조합 표시를 넣어줘야 됩니다. 원래는. 또는 이 에스씨 이렇게 어려, 많이 좀 복잡하죠? 우리 간단하게 어떻게 표기하냐면은 S 마이너스 이 디옵터에 C 마이너스 일 디옵터 axis 삼십 도를 우리는 밑에처럼 간단하게 표기해요. 어떻게? 마이너스 이 디옵터에 마이너, 마이너스 이 디옵터, 마이너스 일 디옵터, 즉 마이너스 이 디옵터에 조합이라는 표시야. 이거를 마이너스 이 디옵터하고요, 마이너스 일 디옵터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마이너스 이 디옵터에 마이너스 일 디옵터 축은 삼십 도 이렇게 읽으면 돼요. 축 표기를 우리가 곱하기 표시를 해놨죠. 아, 요렇게 앞으로 많이 할 겁니다. 결론적으로 맨 밑에 마이너스 이 디옵터에 마이너스 일 디옵터 축은 삼십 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 읽을 거예요. 자, 요거 중요한 거고, 그죠? 어, 중요한 거야. 지금 타보각도 얘기했고, 어, 마이너스 이 디옵터, 마이너스 삼 디옵터 이렇게 축이 삼십 도와 백이십 도로 돼 있을 때, 그죠? 왜냐면 난시는 꼭 구십 도와 백팔십 도가 있는 게 아니야. 삼십 도 축인 사람도 있고 오십 도 축인 사람도 있어요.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우측의 원을 보면 어떤 사람의 굴절 검사를 했더니 삼십 도 방향에 마이너스 이 디옵터고 백이십 도 방향에, 왜 백이십 도냐면 우리 난시의 두 경선은 구십 도 방향을 이루고 있어. 그래서 삼십 도에서 구십 도 더 가면 백이십 도잖아요. 그죠? 어, 삼십 도에서 구십 도 더 가봐. 삼십 더하기 구십은 백이십 도죠? 이렇게 써 있어. 그럼 여러분들이 요거 딱 보고, 아, 마이너스 이백에 마이너스 백 같네. 즉 마이너스 이백에 마이너스 백. 축은 시작한 마이너스 이쪽에 삼십 도. 다시 한번 마이너스 이백에 마이너스 백. 축은 삼십 도. 네모칸 맨 밑에 써있죠. 마이너스 이백에 마이너스 백. 축은 삼십 도. 우리 안경 처방 우리 읽을 때는 축 방향은 곱하기 표시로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잠깐만요. 음. 자, 우리 다음 밑에 그림 볼까? <clears throat> 자, 밑에 그림 아주 재미난 그림 나왔죠? 자, 밑에는 우리가 사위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사위 그림. 어, 사위 그림을 그려놓은 건데, 음, 요거 잠시 한번 잠시 쉬었다가 다시 볼게요.